예, 오늘은 을축일주 사주 한번 보죠. 을축일주는 대표적으로 뭐 인동초 사주죠. 인동초. 인동초가 뭡니까? 그 겨울에 이 차, 이, 이런 서리발을 뚫고 힘든 것을 뚫, 그죠? 견디고 성장해서 나아가는, 좋게 말하면 인내심과 생명력이 강한, 그죠? 나쁘게 말하면 시련이 많은 뭐 그러한 기운이 이 을축일주입니다. 을축일주가 이 재를 깔았는데 이 재 중에 편관이 있어갖고 재생살을 하죠. 그러면서 말하자면 이렇게 자갈밭에 얼어있는 땅에 내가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 삶은 팍팍하지만은 어떤 성취 욕구라든지, 그죠? 그 사람의 행동력이라든지, 어떤 삶을 극복해 나가는 자세라든지 이런 것은 어, 상당히 뛰어난 사람이죠. 그래서 이 축토가 축천액이라 해서 타고나게 천액을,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준 액운을 타고났지만은 이 을목이라는 것으로서 이것을 극복함으로 인해 가지고 기인이 되는, 아주 귀한 사람이 되는 그러한 모습이다. 더군다나 이 축토가 천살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천살이라는 것은 내가 어쩔 수 없는, 그죠? 내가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대개 이 천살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종교, 신앙, 뭐 이렇게 철학 이런 쪽으로 공부하면 좋고, 어, 그런 쪽을 좀 의지하는 것도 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단 이제 이 을축일주가 이 정관이 입묘되잖아요. 그래서 부인의 경우 이 정관이 입묘되기 때문에 어, 이게 이성, 이성운이 좀 약한 케이스가 있다. 좋게 말하면 정관이 입묘한다는 것은 남자들이 나에게 잘 꼬인다는 의미도 되고, 나쁘게 말하면 정관이 입묘하기 때문에 이 남편이 힘이 없어지면서 어, 이 남편이 나를 괴롭히는 존재로 돌변한다는 의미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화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런 것을 잘 통제 조절을 하게 되면 오히려 기인이 되는, 그죠, 모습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하튼 을축이라는 자체가 또 곡각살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건강적으로는 일단 이 관절질환, 심장으로 인한 관절질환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되는 구조죠. 자, 오늘 우리가 볼 것은 이 축월에, 안 그래도 을축인데 이 축월에 또, 그죠? 이 축월에 을축이네요. 그러니 이것은 완전 인동초죠. 그래서 이 축월이라는 척박한 땅에 이 을목들이, 그죠? 살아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반드시 이 태양이라는 병화의 조후가 가장 급, 가장 급선무입니다. 근데 이 병화란 자체가 첫째는 계수에 의해서 그걸 당하고, 둘째는 앉은 자리가 태지에 앉아가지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병화가 힘을 가지는, 그죠? 이러한 시기에 이분이 이 삶을 극복하기 위한 무진한 노력을 하는 모습이 되겠죠. 자, 을축이라는 환경과 또 을축, 우리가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엄마 삶이 이렇게 팍팍하면 그 딸 자식도 팍팍하다고. 이거는 말 그대로 이 복음이죠. 앞의 을축을 내가 다시 반복하는 기운을 가지고 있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부모님이, 부모님에 있어서, 어, 내 부모님에 있어서 엄마가 그런 남편 덕이 약하거나 삶이 이렇게 힘들었으면 내가 그거를 이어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부모님이 그것을 극복한 삶을 살았다. 그러면 나도 당연히 그것을 잘 극복하고 가는 그런, 이거 우리가 이 복음이라는 복사 행태죠. 이대로 복사해서 그대로 갖고 오는 행태죠. 여기 보면 계유라는 편인이 이 축중에 이렇게 계속 올라와서 이거 편인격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편인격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기 위해서 무던하게 머리를 굴려야 하는, 그죠? 항상 미래를 좀 걱정해야 하는, 또는 저 특수한 아이디어나 지혜가 있는 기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축월에서 올라온 계수는 활성화가 되는 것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월이나 여름에 올라온 계수는 어, 이렇게 활성화가 잘 돼요. 그럼 그 지혜를 잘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축월의 계수는 아, 조금 간단치 않죠. 더군다나 이게 재에서 올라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이 만약에 초년에 공부를 이 계수라는 편인성에 공부를 많이 했다면 목생화생토로 해가지고 운이 순행을 하기 때문에 목화통명이 딱 됩니다. 그럼으로써 후반부에 이런 식의 꽃을 확 피웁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이런 척박한 환경이지만은 이 계수라는 공부, 지혜, 자격, 이것을 가졌느냐, 이것을 활성화시켜서 그것을 내가 받아들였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런 화운에 목화통명이 되면서 이 병화라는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알려지는, 그래서 교육자 또는 전달자, 그죠? 어, 또는 이 축토라는 이, 이 재를 다른 사람이 알려주는 어떤 경제 어떤 전문가 또는 이 패널 뭐 이런 쪽으로 어, 상당히 활동을 강하게 할 수 있는, 더군다나 을축일축이라는 이런 경쟁 관계에서 이 을목이 두 개가 모이면 이게 능꿀이라 해가지고 갈등을 일으키는 요소를 보거든요. 그런 경쟁 요소에서 이 태양을 이 을목이 아닌 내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내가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병화가 나와 가깝기 때문에. 그러면 이 사회에, 이, 이런 사회 관계에서 만나는 나와 경쟁해야 하는 이런 존재들 중에서는 내가 유리한 입장을 가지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사주의 첫 번째 조건이 뭐냐? 이 인수격의 인수, 반드시 자격과 공부를 했느냐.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얼축얼축으로서 부모 환경이 어땠느냐, 내가 그것을 이어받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병화라는 이 상관, 이 태양과 같은 어떤 긍정심, 활동성, 소통성, 어, 그러면서 이 환경을 녹여내는 이러한 행동력이 있었느냐, 아, 이런 것을 우리가 중점으로 이제 봐야 되죠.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간이 입묘됐으니까 그런 관적으로는 좀 약한 형태를 가지고 있죠. 이 모습 자체가. 근데 이분은 아쉽게 초반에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하지 못한 환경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몸을 써서 하는 일, 그죠? 이 축토라는 아주 이렇게 척박한 땅을 내가 몸으로서 개척해내는 그러한 삶을 이제 살았죠. 그러면서 이제 남편과 같이 이, 이 축토 축토에 해당하는 땅을 이렇게 개척하는 그런 농사를 짓게 되었는데, 역시 이 간이 입묘가 되다 보니까 어, 남편이 이 이렇게 안정적인 삶을 살지 못하고 막 바람도 많이 피고 사고도 많이 치고 하면서 이분을 무던하게 고생을 시켰습니다. 우리가 축중에 있는 내 일지 재중에 들어있는 이 편관이 나를 훨씬 이렇게 금금목하면서 계속 괴롭히죠. 근데 이분은 무진기사 경으로 오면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무던하게 노력을 했겠죠. 운이 식상재운으로 가니까. 그래서 남편이 사고치면 또 그것도 뒷바라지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그걸 했는데, 뭐 결국은 뭐 이혼하게 됩니다. 어, 결국은 이혼하게 되고, 음, 그래서 그것을 이혼을 하고 나서 오히려 이분이 이 더 편안해지는, 음, 그러한 모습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 보면 뭡니까? 사십육 세 경오운에 축중에 있는 관이 딱 뜸으로써 축오 원진 탕화가 딱 올라가고 거기에 상관경관이 딱 들어가죠. 예, 그럼으로써 이분이 이제 결단을 하게 되는, 어, 형상이 되는 거죠. 여하튼 뭐 이런 사주들은 대개 인동초의 삶을 사는데, 이분이 초반에 있는 어떤 교육적인 문제와 가정의 환경의 문제가 이 사람의 삶에 같은 사주를 가지고 있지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어, 그런 사주죠. 그래서 이 사주가 이 척박한 땅을 가지고 있지만은 이렇게 운이 목화통명으로 흐르면서 이 인성을 활용해서 이 땅을 잘 개간해 가지고 아주 경제적으로 풍요하고 그러면서 주변의 사람들과 더불어서 잘 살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은, 음, 이분이 그런, 어, 주어진 이 공부, 공부를 못할 환경에 있고 또, 또 그런 상대와 만나서 같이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살, 살다 보니까 운은 괜찮게 갔지만은 어, 이분이 결실은 크지 않은 형태의 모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볼 때 그 사주에 있어서 어떤 핵심적인 요소를 잘 파악해 가지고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살게 되는 것인가. 이런 분들은 대개 관에 대한 미련을 좀 버리는 게 좋습니다. 남편에 대한 그런 미련을 딱 버리고 그야말로 반드시 내, 나만 알 수, 알 수 있는 이 특수 자격증을 반드시 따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목화토명운에 그것이 확 발휘가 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죠. 근데 이분은 이제 몸으로 쓰는 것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인성격이기 때문에 지혜를 써야 되는데 몸을 쓰는 쪽으로 어, 가다 보니까 오히려 자기의 장점을 쓰지 못하는, 어, 그러면서 나름 사연 많은 삶을 살게 되는 형태로 가는 거죠. 자, 오늘은 어, 축월의 을축일주 인동초로서 힘든 환경이지만은 척박한 환경이지만은 그것을 노력으로서 극복해내고 내어서 잘 살고 있는 어, 사주 한번 봤습니다. 감사합니다.